흔들리는 당신의 퍼팅, aiming과 전혀 다른 골프공의 움직임으로 고민하세요. 퍼터 쓰리디가 일관적이고 안정적인 퍼팅 스트로크를 만들어드립니다. 완벽한 퍼팅 스트로크를 위해 우리는 가장 직관적인 쓰리디 입체 가이드를 개발했습니다. 탈부착이 쉬운 자석 부착 alignment 스틱을 통해 퍼팅을 좌우하는 십칠 센티미터 퍼팅 스트로크 존을 제어하여 사이드 스핀 제로에 도전합니다. 홀컵을 향하는 흔들림 없는 스트로크. 그린을 지배하는 당신을 위하여.
Putt better, win bigger. Redstick Putter three D.